진짜 디오가닉은 너무 잘 만들었다 이런 생각이 드실 건데 앞쪽에 디오가닉이란 거 한 번 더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렇죠.
뒤쪽에 밴드가 짱짱하면서도 아이들이 읍조이지 않아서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하면서 이게요. 바로 엽샘 방지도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하나, 둘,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시야나 끄가 많이 해도 허벅지 타고 내려올 걱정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비밀이 있어요.
오.
디오가닉과 함께 유기농의 에센스가 되어 있다 보니까 보들보들하고요. 초스피드 미세홀이 정말 촘촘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순간 흡수율이 너무 좋아요.
네. 아니, 그리고 여러분, 이게 천연 유기농 코튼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정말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안심 기저귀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솜이 디오가닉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러분 가격도 대한민국 최저가이면서 오늘 구성이 어느 정도냐면 바로 이겁니다.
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보솜이 디오가닉 한 팩당 가격이 정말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럼요.
그렇죠. 그런데 저희가 어느 정도로 보내드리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팩에 옆쪽에 보시게 되면 본품 한 팩을 더 보내드리니까 기저귀만 무려 9팩입니다.
24,000원씩이잖아요. 네. 네, 거기서 끝이 아니고 물티슈도 필요하시잖아요. 한 박스에 36,000원 상당 캐평으로 8팩 챙겨주시면서 포토 상품 평 남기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포토 상품평만 남겼을 뿐인데 우리 집에 필요한 미용 티슈 보내드리죠. 두루마리 화장지, 키친타올까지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렇게 구성과 가격이 좋을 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럼 저희가 잠시 후에 장단 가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장단 가격을 보시게 되면요. 아니, 유기농 기저귀인데 디오가닉인데 가격이 이렇게 훌륭해? 자, 지금 보시는 게 바로 신생아용입니다.
네.
제가 이 모든 구성을 다 보내드리면서 장단 가격이 157원꼴부터 시작이 되고요. 이게 소형 사이즈는 200원이 안 되는 194원꼴, 여기 중형 사이즈는 300원이 안 되는 228원꼴을 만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아니, 대형인데도 200원대예요. 262원꼴로 함께 하실 수 있고요. 특대형은 보통 300원 넘는 거 많이 보셨잖아요. 291원꼴로 사은품까지 다 챙겨드리니까 놓치지 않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무엇보다 오늘 팬티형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팬티형 필요하신 분들도 오늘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자, 여러분 빠르게 스마트폰 앱으로 주문하셔야 됩니다. 자, 대한민국 최저가를 약속해드리면서 만약에 채우고 난 다음에 조금이라도 우리 아가들한테 발진이 생기게 될 경우에는 100% 반품 환불까지도 약속해드리겠습니다.